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이십오 시작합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해서 검찰이 즉시 항고를 포기하면서 윤 대통령이 그냥 석방이 됐는데요. 대법관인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금요일까지 즉시 항고의 기회가 남아있다면서 상급심의 판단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검찰이 위헌 소지가 있다면서 불복 절차를 포기했는데 사법부 수뇌부가 배치된 입장을 밝힌 겁니다. 박솔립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법관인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국회 법사위에 나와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에 대해 검찰이 즉시 항고를 제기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들은 이제 그, 그 재판부, 취소결정 재판부의 입장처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즉시항고를 통해서 상급심의 판단을 받는 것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오랜 실무 관행과 달리 구속기간을 날이 아닌 시간으로 계산한 법원 결정에 대해 검찰이 한 번 더 판단받을 기회를 스스로 포기했는데 사법부 수뇌부가 이 같은 입장을 밝힌 겁니다. 앞서 검찰은 즉시 항고 제도가 위헌 소지가 있다며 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천 처장은 즉시 항고의 기회가 남아있다고 했습니다.
즉시항고 기간 칠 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금요일까지로 제가 즉시항고 기간이 남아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현행법상 즉시 항고는 구속 취소 결정으로부터 칠 일 안에 제기할 수 있습니다. 윤 대통령 구속 취소가 지난 칠 일 결정됐으니 오는 십사 일까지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
구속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즉시항고에 따라 이제 상급심의 법적 판단을 하는 데는 특별한 장애는 없고.
천 처장은 검찰이 즉시 항고를 하면 이후 신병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는 상급심의 판단에 따라 법에 정해진 대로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천 처장과 함께 국회에 출석한 김석우 법무부 장관 직무대행은 즉시 항고는 위헌이 될 것이 명백하다며 심우정 검찰총장의 선택을 옹호하고 나섰다가 야당 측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다음에 헌법재판소가 최종적으로 판단하지 않습니까?
판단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차관이 여기에 대해서 위헌이라고 말씀하고 심우정 총장의 의견에 동조를 함부로 하면 됩니까?
사법부 수뇌부의 한 명인 법원 행정처장이 상급심의 판단이 필요하고 기간도 남아있다고 공개적으로 밝히면서 검찰의 윤 대통령의 구속 취소에 대한 즉시 항고 포기는 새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MBC 뉴스 박솔립입니다.
윤 대통령 석방 이후 검찰 내부에서 구속기간 산정과 관련한 혼란이 계속되자 대검찰청은 최근 관련 지침을 전국 검찰청에 하달했죠. 그런데 이 지침이 혼란을 더 키우고 있습니다. 즉시 항고를 하지 않겠다는 심우정 검찰총장의 잘못된 결정을 그대로 둔 채 후속 대책이 나오다 보니 계속 꼬이고 있다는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구민지 기자입니다.
대검찰청은 일선 검찰청에 구속기간 산정 및 구속 취소 결정 관련 지시라는 제목의 지침을 내려보냈습니다. 우선 향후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이 나올 경우 이를 존중해 피고인을 석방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검찰 내부망에 비판글이 올라왔습니다. 한 검사는 지시를 따르면 구속 취소에 대한 검사의 즉시 항고권은 사실상 소멸된다며 현행법 조항을 이런 식으로 사문화하는 것이 가능한지 의문이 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속 취소에 대한 즉시 항고권은 민주화 이후 현재까지 존치하고 있다며 해당 조항이 비정상적으로 만들어졌다는 논리는 설득력이 약하다고 했습니다. 구속 취소에 대한 즉시 항고 제도가 유신헌법 시절 도입됐다는 심우정 검찰총장의 앞선 설명에 대해 정면 비판한 겁니다. 대검찰청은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에 검찰이 과거 즉시 항고한 사례들, 특히 피고인이 재수감된 사례까지 있었다는 것도 지침에 기재하지 않았습니다. 논란과 혼란이 계속되는데도 검찰이 일단 이번 고비만 넘겨보려는 것 아니냐는 검찰 안팎의 비판이 나옵니다. 한 검사장 출신 변호사는 이러니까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즉시 항고를 안 했다는 말이 나오는 것 아니냐고 했습니다. 구속기간 산정 방식에 대한 지침도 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대검은 종전과 같이 날을 기준으로 구속기간을 산정하라면서도 수사가 마무리됐다면 가급적 신속히 사건을 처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법원의 판단에 동의할 수 없다면서도 혹시 모르니 구속기한에 임박해 기소하는 건 알아서 피하라는 취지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즉시 항고를 포기하며 첫 단추를 잘못 꿰다 보니 이어지는 대책들도 점점 꼬이고 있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구민지입니다.
여당은 연일 헌재에 대한 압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여든두 명이 헌법재판소에 탄원서를 냈고 서부지법 폭도들이 주장하는 국민 저항권을 주제로 국회에서 토론회까지 열었습니다. 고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 등 여든두 명의 의원들이 헌법재판소에 두 번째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적법 절차와 의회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결정을 내려달라는 명분이지만 사실상 탄핵 심판 각하나 기각을 요구했습니다. 지난달 말 일 차 탄원 때보다 동참한 의원들이 늘면서 국민의힘 소속 의원 네 명 중 세 명이 탄원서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헌재 압박이 아니냐는 지적에 대해선 간절한 소망이자 읍소라고 주장했습니다. 강승규 의원이 주최한 토론회에는 부정선거론과 계몽령 주장을 펼치며 극우 집회 연사로 떠오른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가 강연자로 나섰습니다.
바로 실질적인 팩트 사실 기본권을 보장받고자 저는 저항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이것이 이제 곧 있게 될 헌법재판소의 재판 심리 결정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국회에서 버젓이 헌재 결정이 마음에 안 들면 저항권을 행사할 수 있다며 사실상 협박한 겁니다. 헌재 앞에선 여당 의원 예순 명이 순차적으로 스물네 시간 릴레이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국민의힘 지도부는 당 차원의 헌재 흔들기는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어, 매일 의원총회를 열고 오늘은 어, 행진까지 한다고 그래요. 단식도 하고 삭발도 하고 이래요. 어, 이런 것이 진짜 헌재를 압박하기 위한.
더불어민주당은 헌재를 있는 대로 흔들고 있으면서 자기 모순이라고 비꼬면서 국민저항권은 비상계엄에 맞서 여의도로 모인 시민들이 보여준 행동이지 사법부에 난입해 집기를 때려 부수는 게 아니라고 비판했습니다. MBC 뉴스 고재민입니다.
이철우 경북지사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윤 대통령을 권위주의 시절 호칭인 각하로 부르자고 주장했다가 논란이 일자 해당 글을 삭제했습니다. 여당 오선의 윤상현 의원은 자신이 국회의원인데 국회를 해산하자고 주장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신수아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이철우 경북지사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윤석열 대통령을 윤 대통령 각하로 부르자며 전국민 운동을 제안했습니다. 탄핵 심판이 각하되어야 한다는 마음을 담아 발음은 같지만 뜻이 다른 각하란 단어를 많이 쓰자는 주장입니다. 각하는 고위 관료를 높여 부르는 말로 권위주의나 군사 독재 시절 쓰였던 표현입니다. 한 시간 만에 글을 삭제한 이철우 지사는 엠비씨와의 통화에서 언어유희 차원에서 주장하려 한 건데 각하란 단어를 잘 모르는 이공삼공 세대에게 불필요한 오해를 살 수 있어 글을 지웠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오선 중진으로 윤 대통령 지키기 선봉에서 온 윤상현 의원은 돌연 국회를 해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복귀해도 비상계엄을 선포했던 여소야대 상황은 그대로니 국회를 해산하고 총선을 다시 치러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똑같은 백구십이 석의 거대 야당을 접하면서 어떻게 국힘이 이대로 싸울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국회 해산만이 답이다.
여당 정치인들이 윤 대통령을 떠받들고 윤 대통령이 계엄군을 보냈던 국회를 스스로 문 닫자고 주장한 건데 가장 날카로운 쓴소리는 여당 초선 의원 입에서 나왔습니다.
대통령이 마음대로 해도 된다가 되는 겁니다. 정말. 어, 의회가 어떤 견제 기능도 하지 마라.
음 음.
우리가 뭐 무슨 왕정으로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요. 있을 수 없는 얘기죠.
어.
더불어민주당은 차라리 각하가 아니라 나라님이라고 부르라며 대한민국 주권자는 국민이고 대통령은 국민의 권력을 위임받은 선출직 공무원에 불과하다고 비판했습니다. MBC 뉴스 신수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와 주요 비명계 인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윤 대통령 파면을 외쳤습니다. 윤 대통령 석방으로 불안과 위기감이 고조되면서 계파를 떠나 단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당내 이른바 비명계 정치인들이 서울 광화문 천막 농성장에 모였습니다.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이 대표가 최근 비명계 인사들을 한 명씩 만나며 통합 행보를 보였지만 모두 함께 모인 건 이십이 대 총선 이후 처음입니다.
노상원이 작성했다는 서서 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석방으로 위기감이 고조된 만큼 거대 야당의 단합을 보여줘야 한다는 겁니다.
를 넘고 있습니다. 우리 헌재를 내란 세력으로
대통령이 다시 직무에 복귀한다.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래서 아무 때나 계엄령 선포하고 군대를 동원해도 된다고 용인하는 것인데.
당 일극 체제를 비판하거나 개헌을 요구하며 이 대표를 겨냥해온 비명계 주자들도 이번만큼은 한 목소리로 통합을 말했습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님을 중심으로 해서 민주당이 더 확실하게 국민들 속에 뿌리를 내리고.
윤석열 대통령 파면까지 비상행동 사 일째. 민주당 의원들은 국회에서 광화문까지 거리 행진을 벌이며 탄핵 여론몰이의 고삐를 더욱 조였습니다. 야권은 연일 저녁 장외 집회와 천막 농성을 이어가고 있는데 오늘은 조국혁신당이 헌재까지 삼보 일배 행진에 나섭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최상목 대통령 대행에게 국회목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조속히 임명하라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헌재가 임명 거부는 위헌이라고 결정한 지 이 주가 지나도록 위헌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다가오면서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은 러시아제 권총을 밀수해 이재명 대표를 암살하려는 계획이 있다는 제보가 여러 접수됐다며 경찰에 이 대표의 신변 보호 조치를 요청했습니다. MBC 뉴스 정상빈입니다.
윤 대통령은 거대 야당 때문에 자신의 뜻대로 국정을 하기 어려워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거라고 주장했죠. 그런데 윤 대통령이 취임 이듬해부터 계엄을 준비했다는 의혹을 MBC 취재진이 확인했습니다. 계엄 선포 절차를 규정한 매뉴얼에서 합참의 역할을 빼버리고 국방부 장관과 대통령이 손쉽게 계엄을 선포할 수 있도록 절차를 완전히 바꿔버린 겁니다. 조희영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듬해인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팔 일 군의 계엄 실무 편람이 대폭 수정됩니다. 계엄 실무 편람은 계엄 선포부터 해제까지의 절차를 실무적으로 규정합니다. 십이삼 내란 당일 계엄사령부도 이 책자부터 찾았습니다.
국회의 계엄 해제 가결, 그러니까 의결이 되고 나서 계엄 실무 편람을 펼쳐서 계엄법 십일 조에 지체 없이 계엄을 해제한다라는 문구를.
계엄은 전쟁이나 소요 같은 국가 비상사태에만 선포할 수 있게 법으로 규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군 작전권을 가진 합참이 계엄 선포를 판단해 건의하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가 합참의 역할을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대신 국방부 장관이 총리를 거쳐 대통령에게 계엄을 건의하게 바꿨습니다. 국방부 장관과 대통령이 계엄을 사실상 주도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내란 석 달 전 윤 대통령은 취임 일 년도 안 된 신원식 국방장관을 교체하고 그 자리에 김용현 경호처장을 임명했습니다. 합참의장은 계엄을 전혀 몰랐다고 했습니다.
기상계엄을 어, 보고를 받았을 때 첫째 물은 거였습니다. 무슨 상황이냐, 아, 무슨 말이냐 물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이뿐이 아닙니다. 원래는 합참과 국방부 검토를 거친 계엄 건의가 국무총리에게 넘어가고 이후 국무회의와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를 거친 뒤 대통령은 이를 최종 승인하도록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이를 국방부가 총리를 통해 대통령에게 건의하면 대통령이 국무회의와 엔에스씨를 거쳐 선포할 수 있게 바꿨습니다. 국무회의와 엔에스씨의 심의를 형식적 절차로 바꿔놓은 것입니다.
이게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이렇게 하고도 윤 대통령은 국무회의 의결도 없이 불법적으로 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저는 이 비상계엄을 통해 망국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을 재건하고.
엔에스씨 역시 열지 않았습니다. 합참은 계엄 절차에서 완전 배제된 이유는 합참이 계엄을 실행하는 곳이지 검토하는 기관은 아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조희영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미국은 물론 세계 증시가 큰 혼란을 겪고 있는데요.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가늠할 수 있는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조금 전에 발표됐습니다. 뉴욕 연결하겠습니다. 나세웅 특파원, 씨피아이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네요. 시장 반응 어떻습니까?
네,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지표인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작년 동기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다우존스 예측치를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회한 수치입니다. 지난 일월 대비로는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해 예측치 영 점 삼 퍼센트보다 낮았습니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이 근원 씨피아이 역시 월간 영 점 이 퍼센트, 연간 삼 점 일 퍼센트로 예상 범위를 벗어나지 않았는데요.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미국 연준 목표치인 이 퍼센트보다는 높지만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확인된 겁니다. 미국 증시는 트럼프 대통령의 오락가락하는 관세 정책으로 지난 이틀간 폭락을 거듭했는데요. 인플레이션 악화 우려가 다소 해소되면서 오늘은 뉴욕 다우존스 산업지수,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 모두 상승 출발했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철강, 알루미늄 이십오 퍼센트 관세도 오늘 시행이 됐는데요. 이유가 곧바로 반격에 나섰죠?
네, 그렇습니다. 이유는 곧바로 이 단계 보복 관세를 도입하겠다고 맞섰습니다. 일단 사월 일일 오토바이, 위스키 등 미국산 제품 십이조 원가량에 십에서 오십 퍼센트 관세를 물리는 것이 일 단계입니다. 이후 사월 십삼일부터 공화당 의원들 지역구 특산품을 겨냥해서 새로 관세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중국은 모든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했고 캐나다 역시 조금 전 삼십조 원 규모의 보복 관세를 예고하는 등 이 반발이 확산되는 양상입니다. 미국 내에서도 이 값싼 외국산 철강과 알루미늄을 수입하던 제조업체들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월가의 전문가들은 관세 전쟁이 미국의 경기 침체를 촉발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뉴욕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모처럼 훈훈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버스에서 내린 한 아이가 차도로 뛰어들어 위태로운 상황이 발생했는데 한 남성이 급히 따라가서 아이를 구했습니다. 알고 보니 두 시간 전에 실종 신고가 돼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고은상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서울에 눈비가 흩날렸던 지난 이일 저녁, 강서구의 한 정류장에서 한 소녀가 버스에 오릅니다. 다른 사람들은 코트를 입은 제법 추운 날인데 이 아이는 얇은 상의만 입고 있고 하의는 제대로 입지도 않았습니다. 뒷문 쪽에 자리를 잡고 앉은 아이, 뒤이어 버스에 탄 남성이 뭔가 이상함을 느끼고 대화를 시도했지만 아이는 창문만 바라봤습니다. 아이가 벨을 누르고 하차 준비를 하자 남성은 아이에게 자신의 우산을 건넵니다. 그런데 우산을 받고 내린 아이는 인도가 아닌 차로로 뛰어들어 걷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버스기사에게 양해를 구하고 급히 내려 아이를 따라간 이 남성, 사실 경찰이었습니다. 퇴근길에 오른 조승희 순경이 직감적으로 아이에게 문제가 생긴 걸 알고 보호를 위해 나선 겁니다. 일단 아이를 편의점 실내로 데리고 간 조순경은 직원에게 양해를 구한 뒤 일일이 신고를 했습니다. 아이의 목걸이에 적혀있는 번호로 전화를 걸어 보호자에게 위치도 알렸습니다. 곧바로 출동한 또 다른 경찰이 상의를 벗어 덮어줬습니다. 잠시 뒤 도착한 보호자는 경찰에게 감사를 표했고 귀가하려던 아이는 돌연 돌아와 경찰관을 안아줍니다. 아이는 이미 두 시간 전에 실종 신고가 돼 있었는데 발달장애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침 퇴근 후 집으로 향하던 경찰관이 아이를 유심히 살펴본 뒤 차분하게 대응하면서 아이는 무사히 귀가할 수 있었습니다. MBC 뉴스 고은상입니다.
오늘은 전국에 황사가 밀려와 대기 질이 나쁘겠습니다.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 특히 인천, 세종, 충북, 충남에선 매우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전국이 영하 삼 도에서 영상 칠 도, 낮 최고기온은 영상 십일 도에서 십칠 도까지 올라 대체로 포근한 가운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뉴스 이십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